정치학원 짱입니다. 최선을 다해서 이어가겠습니다. Have you ever heard him sing a pop song? 그랬네요. 아하. 벌써 틀린 게 딱 느껴지시죠? 자, have plus pp, have 혹은 has plus pp가 아시다시피 현재 완료입니다. 현재 완료는 과거의 어느 시점부터 현재까지의, 자, 이렇게 시간이 지난다면 과거에서부터 현재까지의 완료 경험 계속 결과를 나타내는 거죠. 자, 선생님이 현재는 이렇게 까만색으로 까맣게 채우고 과거는 흰색으로 놔뒀어요. 그러니까 현재 완료는 그렇지, 현재에 관련된, 현재에 붙은 시제로서 명백히 과거를 나타내는 말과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때 have나 has를 우리가 조동사로 보죠. 그래서 의문문을 만들 때 조동사 이렇게 나간 겁니다. 부정문을 만들 때도 물론 조동사에 부정어를 붙이면 되겠어요. 주어, 자, pp가 동사죠. 이렇게 된 거죠. 자, ever가 왔는데 ever는 never의 반대말로서 뭐뭐 한 적이 있느냐 이렇게 되는 거죠. 현재 완료는 다시 한번 금방 말씀드려 하면 완료, 경험, 계속, 결과를 나타낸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완료, 경험, 계속, 결과를 알려주는 힌트가 되는 단어들이 있습니다. 완료 같은 경우엔 just, already, yet, finish, 여기까지 나오나요? 오케이. Today 뭐 이런 말들, 이런 말들이 현재 완료에서 완료로 해석해 주세요 하는 힌트가 되겠어요. 이렇게 just 막 끝냈습니다. Already 이미 끝냈습니다. Yet 아직 못 끝냈습니다. Finish 끝냈습니다. 뭐 today 오늘 끝냈습니다. 뭐 이런 것들이 되겠죠. 경험은 ever, never의 반대말로서 한 적이 있다. Never 결코 뭐뭐 한 적이 없다. Before 전에 했다. Once 한 번 했다. Twice 두 번 했다. 뭐뭐 times 그럼 몇 번 했다. 이런 식이 되겠네요. 그래서 한 적이 있다라는 경험을 나타낼 때는 ever, never, before, once, twice, 뭐뭐 times. 이때 ever가 왔으니까 지금 얘는 경험의 뜻으로 해석을 해줘야겠습니다. 계속은 for와 since가 있는데 for와 since가 있어요. For 다음에는 반드시 숫자가 나옵니다. Since 다음에는 현재 완료일 때 since 다음에는 과거 사실이 나오죠.
그럼 예를 들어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For 3 years. 그러면 3년 동안 계속 그런 건데 for는 출발점이 현재입니다. 현재부터 3년을 거꾸로 가서 그때부터 지금까지 계속이라는 거예요. 근데 since는 과거 사실이에요. 왜냐하면 출발점이 얘는 과거예요. 그럼 내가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나서부터 지금까지 계속 영어를 배우고 있습니다. 이런 말 할 때 초등학교를 졸업한 것이 과거 사실이 되겠죠? 이때는 since를 사용한다는 것입니다. 충분히 이해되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자, 그래서 지금 위의 문장은 현재 완료로서 지금 의문문이 된 것입니다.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heard가 보이네요. heard. heard는 hear의 과거 분사형이죠? 자, 선생님 칠판을 조금 정리하고요. Hear, heard, heard입니다. H, E, A, R, hear, H, E, A, R, T, heard, H, E, A, R, T. Hear, heard, heard, hear, heard, heard. 자, 여기서 PP라고 돼 있으니까 이 heard는 이거네요, 지금. 근데 hear는 지각동사, 감각동사입니다. 지각동사라고들 하죠. 지각동사는 몇 형식을 만들죠? 5형식을 만들죠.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 자, 여기 지각동사가 들어가면 목적어 자리에는 명사에 관련된 것 오겠고요. 명사 역할 주목 보니까 명사 올 겁니다. 이 보어 자리에 뭐 온다 그랬죠? 이 보어 자리에 우리가 원형 부정사, 원형 부정사나 현재 분사가 온다라고 배웠어요. 원형 부정사가 오면 처음부터 끝까지의 내용을 나타내는 거고 현재 분사는 진행적인 사항을 나타낸다고 했어요. 자, 그럼 have you ever heard him 그랬으니까 him이 여기 있는 요 목적어예요. 이렇게 목적어. 그가 sang 노래를 부르는 건데 얘 보어인데 그럼 얘가 지금 원형 부정사나 현재 분사가 와야 되는 놈이죠. 자, 정리하면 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 패턴에서 여기 지각동사 앞에 지각동사가 왔을 때 원형 부정사나 원형 부정사 sing이나 현재 분사 singing만 올 수 있는 것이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 sang은 틀린 겁니다. 이렇게. sing이나 sang이 와야겠죠? 그 다음에 a pop song은 popular의 약자, 유명한의 약자니까 pop song. 당신은 그가 팝송을 부르는 것을 들어본 적이 있습니까? 이때 Sing이나 singing의 의미상의 목적어가 팝송이 되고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동사 원형이라고 하지 않고 원형 부정사라고 한다고 배웠습니다. 따라서 이번 문제 정답은 Have you ever heard him sing a pop song 혹은 Have you ever heard him singing a pop song? 으로 하시면 정답이 되겠습니다.